저희는 결혼 3년 차고요. 형님네는 결혼 5년 차입니다. 시어머니는 혼자 사시고요. 어제 저녁에 있었던 일입니다. 형님네와 저희는 같은 아파트 단지 다른 동에 살아요. 그래서 제사를 해마다 번갈아 가면서 지내요. 어머님이 제사 계속 옮기는 거 아니라고 하셨는데 형님이 억울하다고 하셔서 번갈아 가면서 하기로 했어요. 올해는 형님네 차례였고 저는 반차를 내서 오후에 형님 집에 갔고 형님은 두 돌 된 아기가 있어서 현재 전업주부예요. 오후에 저 도착하자마자 어머님 형님이랑 같이 제사 음식 만들고 다 만들었을 쯤에 남편이랑 아주버님이 오셨어요. 그런데 부엌 한켠에 음식물 쓰레기가 수북히 쌓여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형님한테 형님 음식물 쓰레기가 많네요 하니까 아기가 있어서 버려야지 버려야지 했는데 못 가서 쌓였다고 동서가 좀 버려줄 수 있겠냐고 하더라고요. 뭐 아기 때문이라는데 어려운 일도 아니라서 알겠다 하고 음식물 쓰레기통 여는 카드키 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형님이
동서, 그냥 동선에 비번치고 버리면 되잖아. 쪼잔하게 카드키를 달라고 해.
이러길래 저희 집 비번 치려면 저희 동까지 가서 버려야 하는데 그냥 형님 집 앞에 있는 통에 버리면 되지 왜 굳이 우리 집까지 가서 버려야 하냐고 하니
동서, 그냥 솔직하게 음식물 쓰레기 돈 내기 싫다고 얘기해.
라길래 무슨 말씀이냐고 하니까
저거 동선에 버리면 동선에 키로수 올라가서 돈 더 내야 하니까 그런 거잖아. 왜 모른 척해?
라길래 그런 뜻은 아니었는데 생각해보니 그렇네요. 음식물 쓰레기 버려주는 것도 고마워하셔야 하는데 이런 걸 적반하장이라고 하나요? 하니까 가족 간에 그런 것도 못 해주냐면서 어이가 없대요. 그래서 좋게 말씀하시면 될 걸 기분 나쁘게 말한 건 형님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자기 혼잣말로 이러더라고요.
눈치 없는 년.
그래서 지금 잘못 들었나 해서 뭐라고 하셨냐니까 들어놓고 뭘 물어보냐고 합니다. 어이없어서 음식물 쓰레기 식탁에 놔두고 아기 낳은 게 무슨 벼슬인 줄 아냐고 짠해서 도와줄랬더니 이래서 개념 없는 사람하고는 상종하는 거 아니랬다고 하고 나와버렸어요. 시어머니 자꾸 전화와서 분위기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가는 게 어딨냐고 첫째랑 둘째랑 싸우는데 빨리 와서 말리라고 그냥 너가 사과하라는데 왜 제가 사과해야 하나요? 눈치 없는 년 소리 듣고 왜 제가 사과하냐니까 애 낳아서 힘든데 너가 안 도와주니까 그런 거 아니냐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사과하라는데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남편은 나중에 씩씩거리면서 오더니 절대 사과하지 말라고 하고요. 남편이 엎어놓고 왔다고 하는데 형님이 카톡 와서 윗사람한테 뭐 하는 짓이냐면서 오늘 내로 사과 안 하면 안 보고 살 거라고 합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러시던가요 하나 보내고 차단했어요. 제가 유도리 있게 넘어갔어야 했나요? 시어머니는 저보고 분란 만들었다고 난린데 정말 짜증납니다.